먼저 한효주 씨와 우리 조인성 씨의 사랑스러운 아들이죠. 김봉석 역을 맡은 이정하 씨. 네, 유일하게 두 가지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캐릭터인데 소개 좀 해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엄마의 능력을 물려 다시 할게요.
<laughs> 아, 저 지금 순간적으로 녹화 방송인 줄 알았어요. 예, 다시 하세요. 예.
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네, 저는 이제 엄마에게 물려받은 초인적인 오감 능력도 있고요.
네.
또 아빠한테 물려받은 비행 능력이 있습니다. 어쩌다 보니 이제 무빙에서 두 가지의 능력을 갖게 되었는데요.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엄마한테 능력을 감춰야 된다는 가르침 하에 항상 긴장감을 늦추지 않고 조심성 있게 살아왔다가 희수를 만나고 나서부터는 그 능력을 숨기지 않게 됩니다. 그때부터 이제 봉석이의 진가가 나타나니까요. 무빙에서 꼭 확인해 주세요.
아, 너무 잘했어요. 아, 지금 그 어머니 역을 맡은 효주 씨가 누구보다 기뻐하고 계시는데 지금 우리 이정하 배우가 조금은 긴장할 수 있잖아요. 효주 씨가 한 말씀 해주세요. 아들 화이팅. 우리 봉석이 아버님. 예.
아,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비로서 뭐 딱히 드릴 말씀은 없고요. 그러니까 조금 어설프고 아직 데뷔한 지 얼마 안 돼서 어색합니다.
그렇죠. 이런 자리가 예.
네, 우리 모두 이 아이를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이 친구 잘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죄송합니다.
아, 정말 부성애가 느껴지는 예, 그런 부분이었어요.
죄송합니다.
좋습니다.